적인 제보를 오늘 공개함으로써 사건의 본질을 명확하게 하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대북 송금 800만 달러라는 사건의 실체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이 사건은 경기도가 북한에 주기로 한 돈, 그리고 당시 경기지사의 방북 비용이란 이야기로 굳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 제보의 요지는 대북 송금 800만 달러로 불려온 자금의 실질 목적이 경기도의 방북비 대납이 아니라 쌍방울 측의 주가 부양, 주가 조작이 있었다는 내부자 문건입니다. 내용에는 비비안 나노스 현 퓨처코어입니다. 이 같은 회사 등 특정 종목, 당시 주가 구간, 거래 정지 액면 분할 같은 시장의 이벤트, 그리고 자금의 이동과 주가 이벤트가 어떻게 맞물렸는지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문건이 이재명 당시 지사와 이화영 전 부지사는 이 자금의 실질 목적과 무관하다라는 취지와 함께 대북 자금은 주가 조작을 위해서 사용됐다라는 결론을 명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제보만이 진실이라고 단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주가 조작 당시 시장 상황, 주가 및 관련한 이벤트가 상세하고 비교적 정확하게 적시된 자료가 나온 이상 더 이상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밀어붙이기 수사가 아니라 계좌 추적과 공시 및 거래 기록, 통신 및 접견 자료 등의 증거를 위주로 검증해서 800만 달러 송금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핵심 증인들의 진술 그리고 증거를 위주로 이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자, 애초 안부수에 대한 수사는 주가 조작 사건이었습니다. 당연히 대북 사업 그 자체는 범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시 대북 이슈는 주식시장에서 소위 테마로 움직여왔고 참여 기업의 주가를 폭등시키는 도구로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2022년 11월 안부수 아태협 회장이 처음 구속되었을 당시 수원지검 조사에서 쌍방울이 북한에 제공한 800만 달러의 성격에 대해서 주가 상승 목적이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이는 이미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사실입니다. 하지만 2023년 4월부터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의 방북 비용을 대납한 것이라고 진술을 뒤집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왜 진술을 뒤집었는지 이유를 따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에는 다양한 회유 공작이 의심된다는 것입니다. 안부수 회장 등 핵심 증인 진술이 주가 상승 목적에서 방북비 대납으로 바뀐 직후 진술이 만들어진 환경 자체가 정상적이었는가에 대해서 매우 심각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방용철 전 부회장 등은 쌍방울 계열사를 통해서 2023년 3월부터 2년 8개월 동안 진술을 바꿨던 안부수 전 회장의 딸 오피스텔 임대료, 보증금 등 약 7,280만 원을 대납하고 9개월간 생활비 2,705만 원, 차량까지 지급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또 2023년 5월 17일 쌍방울 박모 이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가 대북 송금 사건으로 수원 고검에 조사를 받던 당시 조사실에 소주를 위법하게 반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박모 이사가 물인 것처럼 속여서 소주를 조사실로 들어오면서 방호 직원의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했다라고 보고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한 바도 있습니다. 즉 핵심 진술이 뒤집힌 시점과 맞물려서 가족에 대한 금전 제공 정황 그리고 조사 과정에 위법 의혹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이는 법무부의 특별점검 결과로도 밝혀진 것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검찰청사에서의 연어술 파티, 차량 및 오피스텔 지원이 있었던 즈음인 2023년 4월부터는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의 방북 비용 대납한 것이다 라고 진술을 뒤집었습니다. 즉 800만 달러의 성격이 주가 조작 목적에서 방북 대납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